안녕하세요. 정형외과 전문의 권유준입니다. 오늘은 무지외반증에 도움이 되는 근육 강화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지금부터 아홉 가지의 족부 근육 강화 운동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입니다. 내인근 강화 운동. 엄지와 둘째 발가락 사이에 작은 물체를 끼웁니다. 발가락 사이에 물체를 짜주겠습니다. 이것을 하면서 굴곡 신전은 하지 않습니다. 발가락 사이에 근육이 수축하는 것을 느낍니다. 오 초간 힘을 주고 약 이십 회 반복하겠습니다. 두 번째 운동입니다. 무지외전근 강화 운동입니다. 무지외전근이라는 것은 엄지발가락의 바깥쪽에 있는 근육으로서 무지외반증을 교정하는 데 도움을 주겠습니다. 엄지발가락 측면에 손가락을 위치합니다. 손가락을 압박하면서 엄지발가락을 힘을 줘서 밀어줍니다. 이것을 하는 과정에서 발가락을 굴곡 신전은 하지는 않습니다. 발가락 측면의 근육이 수축하는 것을 목표로 하겠습니다. 오 초간 이십 초 반복합니다. 셋째, 제일 족지 신전근 강화 운동. 제일 족지 엄지발가락을 들어 올리는 운동입니다. 발을 바닥에 붙인 다음에 엄지발가락을 최대한 올려줍니다. 다른 발가락은 움직이지 않습니다. 엄지발가락 신전근이 수축하는 것을 느낍니다. 오 초간 이십 회 반복합니다. 필요시 마지막 단계에서는 손가락으로 밀어줘서 저항을 느끼면서 운동을 합니다. 네 번째 운동입니다. 타올을 바닥에 깔고 하는 운동입니다. 엄지발가락 굴곡근 강화 운동. 바닥에 타올을 두고요. 발을 올립니다. 발 밑에 있는 타올을 발가락으로 엄지발가락 땅을 파듯이 하면서 당겨줍니다. 발에 아치를 유지하면서 발바닥에 족저의 수축을 느끼면 되겠습니다. 이것을 이십 회 반복합니다. 다섯 번째 운동입니다. 아치를 유지하는 근육 강화 운동입니다. 아치를 유지하는 근육은 전후 경골근과 족저 근육이 있습니다. 양쪽 다리를 어깨 높이로 해서 쓰, 쓰겠습니다. 엄지발가락 기저부를 뒤꿈치로 당겨줍니다. 엄지발가락은 최대한 바닥으로 밀어주면서 아치를 유지합니다. 오 초간 유지하고 이것을 이십 회 반복합니다.
여섯 번째 운동입니다. 양쪽 엄지발가락을 묶은 채 신전 굴곡하는 운동입니다. 엄지발가락을 묶어서 양쪽이 당겨져서 엄지발가락이 안쪽으로 모이게 해줍니다. 이 상태에서 신전 굴곡을 이십 회 실시합니다. 신전 굴곡. 일곱 번째 운동입니다. 발가락 짜기 운동입니다. 모든 발가락을 모으면서 짜줍니다. 이렇게 하면서 발가락을 굴곡 신전은 하지 않습니다. 발가락 사이에 근육이 수축하는 것을 느낍니다. 오 초간 유지하고 이십 회 반복합니다. 여덟 번째 운동입니다. 발가락을 벌리는 운동입니다. 가능한 모든 발가락을 벌립니다. 이것을 하면서 굴곡 신전은 하지 않습니다. 오 초간 유지하고 이십 회 반복합니다. 마지막으로 아홉 번째 운동입니다. 발가락 교차 들기 운동입니다. 엄지발가락은 들고 나머지 발가락은 내립니다. 다시 엄지는 내리고 나머지 발가락은 올립니다. 부드럽게 삼십 회 반복합니다. 이상으로 무지외반증에 도움이 되는 근육 강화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